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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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내 싸가지 없는 새끼들. <laughs> 제대로 돌아오자. 제대로. 아! 이 새끼는 왜 떨어? <laughs> 뭐야 얘? <laughs> 이 새끼 뭐해? 이 새끼 뭐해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오리사? 이 새끼. 저도 밀었어. <laughs> 얘들아, 나 보고만 있지 말고 살려달라고. 에헤! <laughs> 이건 몰랐지. 이런 저런. 살려줘! 살려줘, 얘들아! 얘들아, 살려줘! 제발 살려줘! <laughs> 그만, 그만. 너부터, 너부터, 너부터. 너부터. 너부터, 너부터 그만해, 이 새끼야! <laughs> 너부터 그만해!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이 자식이, 이 새끼, 이 새끼! <laughs> 컷! 나이스! 토르비욘 궁극기! 좋았다, 용암 좋았다. 넌 뒤졌다, 이 어디 감히, 이 새끼야! 오케이. 이야. <laughs> 누가 나 좀 살려줘! 누가 우리한테 관심 좀 줘, 얘들아! 누가 우리한테 관심 줘! 디바다! 이겼다! <laughs> 보고만 있지 말고 살려줘. 좀 늦었지, 얘들아. 우후! 오케이, 컷!
서 있네요. 트럭이 고장났나 보다.
뭐야, 이게 왜 갑자기 나타나, 뭐야? 아니, 뭐야, 갑자기 나타나.
아.
아, 교통사고 났어. 한문철 변호사님, 몇 대 몇이야?
아, 졌다! 助けてください! 새끼 컷. 오, 교통사고 맨! 이러면 네가 뒤지는 거야. 어딜 가면. 오케이, 많이 때렸어. 오케이, 별거 아니죠? 빵! 유후! 유후! 야, 두 명 잡았다, 두 명 잡았다. 야, 내가 궁 막아줄게. 라인 궁 막는 방법 이렇게. 아시겠죠? 아시겠어요? 아! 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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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죽겠어. 오케이, 컷. 쪽.
그날 김재원은 게임에서 사랑에 빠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.
<laughs> 뽀뽀했어. 방금 뽀뽀했어. 상대 난리 났어.
비록 짧은 입맞춤이지만 짧지 않은 운명이 될 것을 예감했기에 김재원은.
상대 난리 났어. 상대 난리 났어. 상대 난리 났어. 오케이. 부끄러워 죽어. 아, 또 꼬신 거야 김재원? 이제 오버워치에서도 꼬셔? 어? <laughs> 부끄러워? 아! 세노? 아! <laughs> 밀당 오졌다 우리. 누가 깨웠어? 어! 오케이, 컷! 좋았죠? 아! 이씨 이씨 이씨. 오! <laughs> 아! 규봉이 라인 아니잖아 생각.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왜 여기서 이러고? 오야, 이씨! 뭐야? 저 노리고 있었던 거야? 상당히 스펙타클한 친구인데요. 컷. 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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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허, 승리! 우리 라인 사람 니니. <laughs> 이거 라인하르트 나만 하는 거야? 헐트 is new? 헐트 is me? Yes! 라붕이들 서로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거 봐라. 사람 아니긴 했다고? 야, 상대도 사람이 아니었고 나도 사람이 아니었으면은 둘 다 1인분 한 거야. 어?
스킨 뭐야? <laughs> 들켰다. 둔피로 바꿔? 라인 꺼내. 뭐 남자답게 눈물을 카 baby cry 눈물을 감추고 말했어. 수천 번의 마음으로 말했어. 남자답게 라인 꺼내! 꺼내라고. 라인 꺼내! 지나가고 싶다면 라인을 꺼내. 너는 내가 이길 마. <laughs> 지나가도 좋다. <laughs> 아, 진짜 라인을 가져왔네. 싸가지 없는 인간들이. 말은 잘 들어요. 여기서부터는 재원이의 낚시 쇼쇼쇼 가능한디? <laughs> 재원이의 낚시 쇼쇼쇼. 아, 재원이의 낚시 쇼쇼쇼. 나는 걸로 안 바꿔? 디바로 안 바꿔? 그러면은 계속 낚시 당하는 거야 임마. 자, 이제 기다려. <laughs> 아나의 낚시 쇼쇼쇼. 재원이의 낚시 쇼쇼쇼. 아, 재원이의 낚시. 어? <laughs> 어디 살려고 봐라 그래. 야, 미쳤다. 야, 오늘 낚시 잘 된다. 오늘 월척이다 월척 얘들아. 오늘 물이 좋다 얘들아. 야, 뭐다 너네 이러면 어쩔 건데. 여기를 와야지 니네가 밀 수 있을 텐데. 못 오잖아 지금 애들이 낚시꾼이 무서워서. 계속. 나이스. 짜스. 바위랑 완전 다르긴 한데, 여기 나리 타고 가야 돼. 얘 안, 왜, 안, <laughs> 아니, 안 맞냐 왜?